네, 아차산 신자 여러분들과 대추씽이 함께하는 이천이십오 년 희년 신년음악회. 어, 저희 주제가 있습니다. 어, 지금 혹시 또 띄워져 있을까요? 이십오 년 서울교구 삼 호 도서이기도 한 로마서의 말씀입니다. 여러분의 희망이 성령의 힘으로 넘치기를 바랍니다. 라는 주제로, 어, 저희가 오늘 여러분께 한 명 한 명씩 그 아차산 신자 여러분들께 선물을, 새해 선물을 드리는 마음으로 노래 선물을 준비했어요. 저희가 준비한 노래들이 여러분께 새해를 살아가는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첫 번째로 준비한 선물은 아주 단순하게 축복입니다. 축복 제일 좋은 선물 중에 하나죠. 어, 축, 그 저희가 여러분께 그리고 여러분이 저희에게 주실 예, 새해 축복을 저희의 자작곡에 담아서 준비해 보았습니다. 제가 코로나 시절에 만든 곡인데요. 그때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. 코로나로 함께 할 수 없을 때에도 우리는 서로를 위해서 기도했었죠. 예, 얼굴을 보지 못해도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을 담아서 그때 우리가 멀리서 전했던 그 축복하는 마음을 담아서 기도 안에서라는 노래를, 기도 안에서라도라는 노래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예, 여러분께 축복을 드리는 마음으로 저희의 자작곡 기도 안에서라도 먼저 들려드리겠습니다.
기쁠 때 나눌 수 없고 슬픔을 함께 못함이 생각보다 훨씬 아쉽고 더 서러운 일이었죠.
기도 안에서 함께 하자던 인사치레 같은 말이 때로는 우리의 마지막 방법이었죠.
손끝은커녕 마음도 다 닿지 못할 때 우리의 마지막 길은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것뿐이었으니까요.
기도는 할 수 있는 것을 다한 이들의 선택, 하느님께 의지하는 것은 가장 능동적인 애씀임을.
기도는 다시 잃어버리지 않으려는 외침, 희망을 찾아 헤매는 이에게 다다르는 시간.
오늘도 기도합니다. 함께하지 못하는 시간 내내 당신이 건강하길.
언젠가 만나게 될 날 우리 함께 약속을 잡고 언젠가처럼 한낮과 한밤의 한가운데에서 웃을 수 있기를. 기도 안에서 함께합니다.
기도는 할 수 있는 것을 다한 이들의 선택, 하느님께 의지하는 것은 가장 능동적인 애씀임을. 기도는 다시 잃어버리지 않으려는 외침, 희망을 찾아 헤매는 이에게 다다르는 시간.
오늘도 기도합니다. 함께하지 못하는 시간 내내 당신이 건강하길.
언젠가 만나게 될 날 우리 함께 약속을 잡고 언젠가처럼 한낮과 한밤의 한가운데에서 웃을 수 있기를.
기도 안에서 함께합니다.